인사이트 이원선 기자. 배우 남궁민이 이천이십 연기대상서 영예대상을 받고 여자친구 진아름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다. 지난 삼십일일 서울 상암 프리즘타워에서 이천이십 연기대상이 진행됐다. 이날 영예대상은 스토브리그 남궁민에게 돌아갔다. 남궁민은 무대에 올라 한동안 말을 잇지 못하곤 감격에 겨워 수상소감을 전했다. 남궁민은 어려서부터 엑스트라나 단역을 전전하다가에서 처음 고정 배역을 맡았다. 그런데 많은 시간이 지나서 큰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행복한 마음이다라며 소감을 밝혔다. 특히 그는 스토브리그를 함께한 제작진과 배우들, 가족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한 후 조심스럽게 여자친구 진아름을 언급해 눈길을 끌었다. 남궁민은 진아름에게 오랜 시간 내 옆에서 나를 지켜주는 사랑하는 아름이 너무 고맙고 사랑한다고 고백했다. 대상 소감에서 여자친구의 이름을 직접 언급하며 고마움을 전한 남궁민의 사랑꾼 면모는 시청자의 부러움을 자아냈다. 한편 남궁민과 진아름은 지난 이천십오 년 여름 단편 영화 라이트 마이 파이에서 감독과 주인공으로 처음 만나 연인으로 발전했다. 두 사람은 지난 이천십육 년 이월 공개 열애를 시작했고 오 년간 달달한 사랑을 이어가고 있다. 관련 영상은 오 분 이십육 초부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이버 티비 이천이십 연기대상.